그래서 화엄경에 육상법문이라는 게 있어. 육상원융. 화엄경의 가장 중요한 화엄 학자들, 화엄의 종사들이 십편문 같은 거 또는 육상원융. 십편문은 두순화상으로부터서 지엄법사나 현수대사나 청량국사. 청량국사는 화엄 종사로서 네 번째죠, 중국에. 두순, 지엄, 현수, 현수 다음에 청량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전부 다 십편문을 많이, 그러니까 십편문이라고 화엄경에 이렇게 두드러지게 나온 것은 없고, 중국 불교계 불교 종사들, 유명한 대가들이 시편을, 그러니까 화엄경에 나와 청량국사의 화엄경에 대한 설명이 나온 게 있죠. 현담, 청량국사 현담이 8권이던가 화엄경, 어? 거기에 시편문이 다 나와. 그런데 근거가 있이 어느 경 어느 품에는 시편문 어디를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고 이렇게 이제 해서 시편문, 그 전에 시편문도 여기서 강의한 적이 있어요. 그러나 이제 10가지 현묘한 법문이라는 뜻이요. 10가지 현묘한. 그러니까 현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천자에 하늘천따지 가무련누루왕 나오죠. 가무련자요. 가무련은 현지 우현이라는 말은 노자 도덕경에 나오고, 현하고 또 현하다. 깊고 또 깊고 아주 진리가 최상성 진리를 노자는 도를 음미할 때 현지우연이라고 현을 두 번이나 말했어. 그 현이 중국 불교계 그 화엄학에는 십편이라고 10가지 현으로 나와. 임제종에는 또 사면법문 나오죠. 세 가지 사면. 어? 그런데 육상원융은 화엄경에 막바로 나와. 화엄경 십지품.
의상대사는 화엄경 최고를, 화엄경 중에 여러 39품이 있는데 39품 중에 10지품이 최고라고 의상대사는 그런 말씀 하신 게 의상의 전기에 나와. 그런데 10지품은 처음에 환희지, 이구지, 발광지, 염해지, 난성지, 원행지, 부동지, 또 선해지, 법운지 10가지가 나오는데 10가지 중에 10지품의 제일 첫날이 환희지가 나와요. 보시행을 주로 닦는 환희지란 말 들어봤죠? 환희지에 육상원융이 나와. 6가지 상이 원융하다. 그런데 육상원융은 뭐냐면은 총자를 총독부 그 총자요. 총괄적인 그 무슨 총리 대신, 영의정을 총리 대신이라고 하죠. 일정 때는 총상 또는 별상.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나오는 동상이 있어. 동상, 이상. 요거 지금 기신론의 본각과 불각의 동의점을 말을 한 것은 화엄경 그 육상원융 가운데 동상, 이상 그 두 가지를 가지고 말한 거라요. 그 다음에 성상, 괴상, 파괴괴자. 총상이란 말은 전체적인 것을 총상이라고 그래. 예를 들면 대한민국 하면은 이 한국 할 때 한국이라는 말 자체가 총상에 해당돼요. 저 기신론의 대총상 법문체라고 나오지요. 진여문을 설명할 때 진여자는 말한 바 일법계 대총상 법문체라고 아까 내가 말해줬죠. 페이지수 말해가지고 111페이지인가? 어? 거기에서 총상이라는 말도 나오는데, 총상이라는 전체 대한민국 할 때는 한국 하면 총상이고, 한국에서도 경기도가 있고 전라도가 있고 경상도가 있고 충청도가 있고 무슨 강원도가 있고 여러 8도 13도가 나와 있죠. 그렇게 볼 때는 별상이요. 부분적으로 보면. 개별적으로 부분적으로 볼 적에는 별상이라 하고, 전체적으로 총괄적으로 전체적으로 볼 때는 총상이요. 그리고 동상이라는 것은 우주만법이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동일한 것도 있고 또는 동일하지 않고 차이. 동은 평등한 겁니다. 평등한 거. 평등을 동상이라고 그래. 이는 평등의 반대말이 차별이 있죠. 차별. 산은 높고 물은 깊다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다른 것 같지요. 뭐가 달라? 산은 높고 그 육지고 물은 바다, 물은 깊고 하니까 낮은 데 있어서 다르지 않아요? 그렇게 볼 때는 차별이요. 이상. 그러나 산도 이 천지 만물 중에 하나고, 또 물도 바다도 만물 중에 하나죠. 그렇게 보면은 평등한 거예요. 그러니까 평등과 차별, 이걸 화엄경에서는 동상 이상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보기에는 동일한 것, 차별이 있는 것이 분명히 다른 것 같지만은 본래의 진리, 본래의 마음자리에서 보면은 다 같은 거예요. 차별이 다 평등 아닌 게 없어. 평등에서 갈라지면 또 차별로 나타나고, 요 손가락 10개가 다 다르지요. 따로따로 있죠. 엄지손가락, 식지, 중간 요 손가락, 요 무명지, 얘는 새끼손가락. 이건 부모 조상을 뜻하는 거예요. 이거 수상을 볼 때, 손금 볼 때, 얼굴 관상도 중요하지만 수상도 중요하거든. 그리고 이건 형제가 아니에요. 두 번째 것은. 가운데 것이 자기 거요. 네 번째 것이 어디에 해당되냐? 네 번째 것은 자기 색한, 자기 부부가 아니요. 그러니까 이것을 사랑하는 사람은 자기를 더 존중시하는 사람. 부처님이 계린법에도 이렇게 가운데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운데 것이 중도거든. 중도 제일이제. 제일이제라고 하는 것은 중도의 가장 첫째가 하는 그런 첫째는 엄지손가락 아니요. 중도 제일이제를 결인할 때 부처님이 화신불이 이렇게 하고 계시지. 어떤 사람은 돈도고 아니면 이마 톡 튕긴다. <laughs> 애들은 그랬었지. 그래서 평등과 차별이 따로 있는 게 아니요. 즉 말하면 열 손가락을 볼 때 다 다르니까 차별이지만 이상이지만 열 손가락이 다 나의 몸이라, 나의 한 몸이야. 한 몸에서 열 손가락이 벌어졌죠. 대한민국 할 때는 총상이고 대한민국의 각도 각군을 볼 때는 별상이고. 그런데 성상, 괴상은 성립되는 것. 만들어진 것은 성상이고 만들어졌다가 언젠가는 또 파괴되죠. 파괴되기 전에 만들어지기 이전은 괴상이요. 만들어진 이후는 성상이고. 그래서 천지 개벽이 되어서 하늘과 땅이 이렇게 위아래가 딱 세계가 성취되는 그것은 성상이요. 세계 성취품 화엄경에 나오죠. 세계가 성립되었다가 언젠가는 천지 개벽에서 또 무너져 버리죠. 그래서 요걸 육상이 다 다른 것 같지만은 다른 것이 다른 것 아니고 평등한 것이 차별도 되고 차별이 또 평등이다. 그래서 육상이 원융하다 말이야. 육상이 하나에 치우쳐서 평등이면 평등이고 차별이면 차별이고 그렇게 고정불변한 것이 아니라 서로서로 융통한다는 뜻이요. 원융이란 말은 원만히 융통을 하는 것을 원융. 그래서 의상대사가 설명하실 때 법성게 맨 처음에 법성 두 글자는 주어고 법성 원융 무이상이라고 했죠. 어? 법성 원융 무이상 그 일곱 자의 화엄경 진리가 육상원융이나 십현문이나 그 속에 싹 들었어. 그거 알면은 뭐 별로 뭐 불교가 어렵다고 생각할 것도 없어요. 법성원융 무이상이라. 바로 대승기신론의 일법계 대총상 법문체요. 어? 그래서 여기서 이제 동상을 볼 때는 진여에서 보면은 즉 말하면 본각과 불각이 다르지 않고 같단 말이에요. 동일하다. 진여의 차원에서 보면은. 그러나 각과 불과 그 두 가지로 분리된 별상에서 보면은 다른 차별이다 말이에요. 산과 물이 다르지 않아요. 또 따로따로 보면은 천지로 보면은 하늘과 땅이 다를 바가 없지만, 그것도 산과 물이 다를 바가 없지만은 또 산은 산대로 보고 물은 물대로 보면은 차별의 원리가 또 엄연히 존재하지요. 그러니까 즉 말하면 우리 한 몸으로 볼 때는 평등하지만 상체가 있고 하체가 있고 그렇죠. 사람 몸도 손도 왼쪽 손 오른쪽 손 이거 구분하면 다르죠. 왼손잡이는 별 수가 없어. 어떤 사람들은 글씨도 목탁도 치는데 왼손잡이로 치는 사람이 있는데 제대로 못 배워서 그래요. 어릴 적부터 배워야 돼요. 그래서 소학에서는 아들, 딸을 교육할 때 밥 먹는 것부터 가르쳐요. 밥 숟가락을 들고 이렇게 밥을 떠먹는 것을 자기 가정 교양으로 이렇게 이제 가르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오른손으로서 밥을 떠먹고 오른손으로서 글씨 쓰고 오른손으로 하는 것을 가르친다. 말. 오른손으로서 가르친다. 그러니까 왼손으로 <laughs> 한 사람은 제대로 어려서 못 배워가지고 버릇돼가지고 왼손잡이가 된 거예요. 목탁 치는 사람도 우리 절의 스님도 왼손잡이더만 목탁을 왼손으로 쳐. 글씨도 왼손잡이요. 그러나 저쪽 서양 사람들은 왼손잡이가 원칙이요. 동양과 서양이 반대거든. 서양 사람들은 사람을 올 때 어떻게 와라고 그래요? 이렇게 와라고 부르죠. 하늘 보고 오란 말이요. 동양 사람들 사람 오라 할 때 땅 보고 이렇게 이렇게 이리 와 이리 와 이렇게 벌써 그것부터 달라요. 그게 다 우주 즉 말하는 지역에 따라서 사람들의 그런 좌우와 상하도 이렇게 차이점이 있지만은, 그러나 동양에서는 자녀 교육을 할 때 오른손으로 사용하는 것을 그렇게 가르쳐야 돼요. 왜 그러냐? 원리가 뭐요? 어? 어째서 오른손으로 사용하도록 가르치냐 그 말이요. 그거 원리를 아는 사람도 별로 없어. 각성한테 물어보면 각성이 답변하지. 그런데 역학을 <laughs> 알아야 돼요. 주요 원리를. 군신자사라고 나와. 옛날 한약을 지을 때 군, 인군군자 그 원리나 똑같아. 군신, 신하신자, 자사, 군신자사. 한약을 여러 가지 십전대보탕이니 육미지황탕이니 그걸 질 때 군신자사가 분명해. 양약은 마구제비요. 마구제비로. 그냥 군신이라는 것은 가령 십전대보탕 할 때 예를 들면 숙지황을 제일 많이 넣는 것은 군이고, 그 다음으로 분량을 다음으로 넣는 것은 신하, 임금 밑에 부하, 어? 임금 밑에 정승판서 모두 신하고, 또 그보다 제3등급 수량이나 분량이 근이 군은 최고로 많고 크고, 좌는 세 번째 이제 해당돼요. 사는 이제 제일 작고 제일 밑에 쪼무레기들. 오야봉은 군이고 그 똘마니는 사요. 어? 요즘에 우리말로 깡패 세계에서 오야봉 치고 뭐 똘마니 찾죠. 어? 군신자사. 약을 질 때도 군신자사. 그래서 즉 말하면 오른손으로 써라는 것은 오른쪽은 이 서쪽이거든. 동쪽은 동쪽이 왼쪽이라. 그래서 우주 원리가 동양학으로 보면 동서남북이요. 그런데 북남 이렇게 서동이 아니로 서양식은 다르지만은 동양식은 동서남북 춘하추동 원리요. 그러니까 같은 손이더라도 오른손보다는 왼손이 임금이라 왕이요. 그러니까 임금은 잘 모셔야 되고 왼쪽 손은 임금이 아니고 부하 신하니까 이놈을 많이 부려먹어라 말이야. 이놈을 사용, 왼쪽 손을 많이 사용해라는 그 원리에서 왼쪽 손으로 사용하도록 가르친 거예요. 원리가. 우주 직말하면 음양오행의 원리, 천지 만물의 원리 원칙을 동양 사람들은 그걸 선견지명이 있어가지고 서양과는 반대예요. 서양은 이렇게 하늘을 좋아하고 동양은 땅을 보고 좋아하고 그렇던가? 아까 내가 뭐라고 말했어? 서양 사람들은 이렇게 오라고 하고 동양 사람들은 이 땅 보고 오라 하지. 왜 그러냐면 주역에 그거 나와. 서남은 음방이요. 서남은 음쪽 방향이다 말이야. 음방이고, 동북은 양방이라. 동쪽과 북쪽은 양에 해당되는 지역이요. 음양. 그래서 달력도 우리 동양에서는 음력 쓰는 게 맞아. 예? 옛날은 정월 초하루 날을 설날 원단이라고 하지요. 그러니까 동쪽과 북쪽은 양에 해당되는 방위가 되고 서남은 음방이라. 그래서 동쪽으로 붙어서 남쪽으로 또는 서쪽으로 북쪽으로 이렇게 가거든. 그래서 사방을 둘로 나누면 동북은 양방에 해당되고 서남은 음방에 해당된다. 그래서 그 곤괘 동북은 뭐요? 동북이나 서남이나 거기에서 득실과 관계를 설명한 것도 나와요. 손해와 이득, 동북은 상붕이요, 뭐 동남은 그런 말이 곤괘에 나오잖아요. 그런 것까지 하면 골치 아프지. 그거 다 하려면은 역학자가 돼야 되고. <laughs> 그래서 여기에 화엄의 육상원융을 은연중 보여주시는, 설명하시는 그런 내용도 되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에 동상 이상을 설명한 것은 저 위에 그거 나오죠. 비일비리 명이 아리아식이라. 하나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닌 그것을 아리아식이라고 말한다. 기억나요? 앞에 거? 비일비리 명이 아리아식이라. 하나도 아니고 또 하나도 아니란 말은 이건 동의 뜻이요. 동일한 것. 동일한 것도 아니고 비이 다른 것도 아니다. 그러니까 비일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차별을 말한 거고, 비라고 하는 그 말은 평등을 말한 거예요. 평등과 차별이 다 아니다 말이에요. 평등이기도 하고 차별이기도 하지만 그 일법계 대총상 진여 본체에서 보면은 다른 바가 없고, 또 각과 불가 그 차원에서 또 보면은 같은 것도 아니에요. 비일비리 명의 아리아식이란 말 나와 있죠. 그 말 뜻에 의해서 여기서 각과 불각의 동의상을 밝힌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내가 보니까 어떤 사람들이 머릿말 써놓은 거 모든 책에 요즘 저서에 제일 첫마디가 머릿말이 나오죠. 예? 머릿말. 서론이죠, 서론. 머릿말이 뭐 선요나 도서나 무슨 다른 책에도 머릿말이 나오죠. 능엄경에도 머릿말이 나오고 원각경에도 머릿말이 나오죠. 규봉스님. 그런데 제대로 머릿말만 딱 읽어봐도 그 책의 내용 전체가 일목요연하게 딱딱 가닥, 줄거리, 그런 행상, 그러한 맥락이 딱 그냥 밝혀지는 그러한 머릿말을 써야 돼요. 나는 다른 것 옛날 책들 많이 서문도 많이 읽어봤지만은 별로 신통한 게 없어. 그런데 능엄경 정맥소 누구요?
무슨 스님? 정맥소 저자가 누구죠? 그 스님이 능엄경 서문을 쓸 때 능엄경 안내를 제대로 했더라고. 그래서 내가 거기서 힌트를 얻은 거예요. 나는 서문을 쓰면은 제대로 그 책 속의 내용들을 서문만 읽어봐도 지도책 보는 이상으로 안내를 잘 해줘야 되겠다라고 그러한 보관을 내가 새로 창출을 한 거예요. 그래서 대승기신론 머릿말. 그래서 내가 여러분에게 권하고 싶은 것은 대승기신론 머릿말을 적어도 50번, 100번 읽어봐요. 대승 기신론을 다 보고 난 다음에 보면 더욱 좋고, 몰라도 이 머릿말 내가 자랑이 아니라 정말 잘 썼어. 어? 각성이 1600년 만에 대승기신론 머릿말을 이렇게 해서, 대성 기신론도 사실은 어렵게 마명보살이 해놨어. 가닥과 줄거리가 좀 얽히고 설키고 약간 골치 아파. <laughs> 해골이 좀 덜 좋더라고 내가 보니까. 그래서 나는 일목요연하게 내 머릿말만 보아도 기신론의 줄거리 이런 것을 일목요연하게 그런 안내를 잘 받을 수 있도록 써야 되겠다고 해서 마음먹고 쓴 것이 대승기신론 머릿말이요. 이건 누구도 나를 능가할 자가 없는 것 같아. 내가 기신론 해석 모두 봐봤지만 내가 내 자랑 좀 해야 되겠어. 그래야 이 각성이 써놓은 것이 정말 값지고 보배로운 것을 알아줘야지, 못 알아주면은 그거 좀 한심하잖아요. 나도 그래서 이걸 가급적이면 쓸 때 굉장히 명백하고 해박하게 이렇게 아주 소리 있게 잘 써야 되겠다라고 마음먹고 썼는데, 지금 써라면 이렇게 못 쓰겠어. 내가 어젯밤에 한번 읽어봤어. 몇 년 만에. 아, 원조각성이 정말 대승기신론 머릿말 잘 썼구나. 이 머릿말만 보아도 <laughs> 기신론 전체가 손바닥 보듯이 장중금이다. 어? 손바닥 안에 이 돈 만지는 금덩어리 만지는 건 같구나 말이야. 장중금이란 말이 나와요. 책의 가장 소중한 그 책들을 장중금이라 그래요. 손바닥 가운데 황금, 금, 값진 금, 장중금.
이거 대승기신론 머릿말은 정말 원조각성이 썼으니까 썼는가 보다 하지 정말 장중금이라 이걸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대승기신론 읽고도 이걸 몇 번을 읽으란 말이에요. 저도 50번, 100번 이상 읽어요. 그러면 오늘 것도 어려운 것도 여기에 다 해석이 나와 있어. 내가 왜 쓸데없이 비싼 밥 먹고 거짓말을 하겠어? 안 해요. 나는 해라고 해도 못하지. 그래서 오늘은 꼭 이 말을 하고 넘어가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마음먹은 것을 지금 하는 겁니다. 쉬었다 해요? 그래가지고.